안녕하세요. 조율사협회 교육분과에서 준비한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 영상은 매직 라인 설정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이번 영상은 피아노 해머스톱 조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강의를 맡은 성남 용인지부 오재명입니다. 해머스톱은 손끝에 오는 느낌과 귀로 듣는 소리를 조화롭게 하는 작업이며, 연주할 때 건반의 무게감과 소리의 밝기에도 큰 영향을 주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해머스톱이 멀어지면 건반의 무게가 가볍고 소리가 밝아지며, 반대로 가까워지면 건반의 무게가 무겁고 소리가 어두워집니다. 해머스톱 조정이 정확하고 일정하게 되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하는 작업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음부와 차고음부 사이에 있는 액션 고정 볼트와 프레임을 견고하게 밀착시킵니다. 뒤에 있는 피아노를 좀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액션 볼트를 분해하고요. 액션을 완전히 탈착해서 보시면은 이 볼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액션 레일과 이 프레임과 이 볼트가 잘 밀착될 수 있게 조정해서 안착을 시켜야 됩니다. 이 볼트가 맞지 않았을 때는 캡스톤 라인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포르테로 연주를 했을 때 액션 레일이 움직여서 소리도 좀 작아질 수도 있고요. 해머스톱 라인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너트가 느슨할 때는 피아노 연주할 때 잡음을 유발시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시간이 지남으로 인해서 다시 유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이 너트를 견고하게 고정시켜야 됩니다. 다음으로 건반 좌우 기울기를 조정하겠습니다. 이 건반이 좀 많이 기울어졌네요. 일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좌측에서 우측으로 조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거의 됐을 것 같아요. 예, 높이는 좀 잘 안 맞지만 좌우 기울기는 수평자하고 수평이 잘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조정을 해서 기울기를 맞추셔야 해머스톱 라인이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건반이 원활하게 리턴이 되는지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우선 페달을 밟으시고요. 댐퍼 페달을 손으로 전체를 눌렀다 놨다 하시면서 건반이 정상적으로 리턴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해머 레일을 천천히 진행시켜서 최대한 가깝게 전진을 시키고 잠시 머물렀다 천천히 후퇴를 시켜서 정상적이지 않는 해머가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예, 이렇게 점검을 하셔서 건반이 늦게 올라올 때는 건반을 분리를 해서 속에 키부싱이 길지는 않은지 확인을 해보시고, 좌우 흔들림도 확인하셔서 빡빡하면은 키 easing을 좀 하셔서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게 하고요. 해머를 진행시켰을 때 해머가 늦게 후퇴하는 것들은 분해해서 플랜지에 조치를 해야 되겠지요. 정상적으로 작동이 됐을 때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capstan 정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액션을 분리하시고요. 액션을 완전히 탈착하셔야 됩니다. 요 수평자로 건반을 전체 누르시고 육안으로지만 일정하게 전후 각도를 조정을 하셔서 라인이 일정하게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 값이 틀렸을 때 액션의 운동량 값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액션 운동량이 달라지면서 해머스톱 라인도 같이 달라지게 됩니다. Capstan 라인 정렬이 끝나면 액션을 정상적으로 조립합니다. 다음은 해머 정렬을 조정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머 간격이 벌어지거나 좁아졌을 때 간격을 조정하시고, 해머를 진행시켰을 때 진행 각도가 다른 것들, 정상적인 운동을 될 수 있게 조정하시고 해머의 사진행도 점검합니다. 다음은 타현거리를 조정합니다. 타현거리 측정하는 치구를 가지고 해머의 만곡점과 타현점을 찾아서 거리를 측정합니다. 만약에 거리가 멀을 때는 받침 펠트를 사용을 해서 기존의 펠트 넓이와 동일하게 오려서 받칠 수 있게 작업합니다. 다음은 캡스톤 조정을 합니다. 이렇게 건반이 느슨하게 흔들리는 것들 조정을 하시고요. 다음은 건반 높이를 조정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평자와 건반의 간격이 차이가 있는 것들을 확인하시고 틈의 정도에 따라서 종이 펀칭을 두꺼운 거와 얇은 거에 가감을 하셔서 조정을 하면 됩니다. 다음은 건반 깊이를 조정합니다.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뒷블록을 사용하셔서 깊이를 확인하시고 깊은 것과 얕은 것의 차이를 확인하시고 펀칭 클로스를 빼셔서 종이를 가감합니다. 일반적으로는 10mm에서 10.2mm로 조정을 하지만 운동량이 작을 때는 10.5mm까지도 작업을 합니다. 다음은 let-off 조정을 합니다. Let-off 조정하기 전에 regulating 버튼과 잭 꼬리가 잘 맞는지 확인하시고 너무 들어갔거나 나왔을 때는 버튼 레일을 조정합니다. 조정이 끝나고 해머의 운동량을 줄이기 위해서 보조목을 사용해서 let-off를 진행합니다. 머플러 펠트의 두께를 참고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백잭 조정입니다. 건반을 하나씩 타건을 해서 백잭과 캐처가 정확하게 일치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이런 것처럼 간격이 틀리거나 백잭과 캐처가 맞지 않을 때 와이어 플라이어로 조정을 합니다. 여기서 와이어 상면과 밑에 면이 평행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조정을 했던 것들은 해머 스톱을 하기 위한 준비 작업이었습니다. 업라이트 조정에서 조정의 종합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머 스톱을 하는 방법에서 크게 두 가지로 좀 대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백잭 라인을 맞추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해머 라인을 맞추는 방법이 있는데, 우선은 해머 라인을 맞추고 나중에 백잭 라인을 정리하는 작업을 먼저 연구해 보겠습니다. 흰색 건반을 중간 세기의 힘으로 타연을 해서 기준을 설정하시고요. 예, 두 개의 건반을 기준으로 좀 설정했습니다. 나머지는 여기 기준에 맞춰서 이렇게 해머 라인이 맞춘 다음에 백잭 라인을 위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좀 일정하지 않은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해머 라인을 기준으로 해머 스톱을 했습니다. 백잭 라인을 확인을 해보니까 들어간 것도 있고 나온 것도 있는데, 이 조정을 하는 것이 오늘 해머 스톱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업라이트 특성상 백잭 라인이나 해머 라인이 정확하게 맞을 수는 없지만 외관상으로 보기 싫지 않을 정도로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백잭 라인이 현과 가까울 때는 운동량이 작다는 얘기니까 운동량을 키워줘야 되는데, 키워주는 방법으로서는 건반을 깊게 하거나 capstan 라인을 뒤로 밀거나, 건반 높이는 확인을 해서 높지 않으면은 건들 수 없겠죠. 외관상 보이는 거니까. 그래서 많이 활용하는 게 건반 깊이, capstan 라인, let-off 이 정도에서 서로 타협을 해서 맞춰야 되겠죠. 백잭 라인이 현과 멀어졌을 때는 운동량이 큰 것인데, 이것 또한 capstan 라인과 건반 깊이를 조정하셔서 서로 타협을 하셔서 조화를 이룰 수 있게 하여야 합니다. 지금 백잭 라인을 보면 이 건반이 백잭 라인이 앞으로 진행되어 있고요. 요 건반도 좀 앞으로 가 있네요. 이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운동량을 키워서 백잭 라인을 뒤로 올 수 있게 조정을 하셔야 합니다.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종이 0.2짜리 펀칭을 뺐는데 해머 라인이 앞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이때 백잭 라인을 뒤로 조정을 해서 해머 라인과 백잭 라인을 조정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건반 같은 경우에는요, 검은 건반이요, 이 캐쳐 라인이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짧은 편이죠. 그래서 백잭 라인이 지금 앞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반 깊이를 확인을 하면은 다른 거하고 더 깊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capstan을 뒤로 미루고 로스트 모션을 조정을 한 다음에 capstan으로 타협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건반 깊이와 capstan 라인 이런 것들을 타협을 해서 해머 라인과 백잭 라인을 일정하게 맞춰봤습니다. 지금까지 해머 라인을 맞추고 백잭 라인을 정렬하는 방법으로 해머 스톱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백잭 라인을 먼저 맞추고 해머 라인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을 잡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좌우측에 기준을 설정한 다음에 수평자를 백잭에 대고요. 나란하게 백잭 조정을 하시는 겁니다. 파 건반과 도 건반을 기준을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기준을 설정을 했고요. 설정된 백잭을 기준으로 수평자를 대고요. 들어가거나 나온 백잭의 라인을 기준에 맞추어서 조정을 합니다. 예, 모나지 않게 백잭 라인이 설정이 됐습니다. 이때 해머 스톱을 해보면은 들어간 해머 라인도 있고 나온 라인도 있는데 해머 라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 건반 같은 경우에는 해머 라인이 현 쪽에 가깝게 되어 있네요. 현 쪽에 가까우니까 운동량이 크다는 얘기겠죠. 운동량을 줄이는 방법으로 건반 깊이와 capstan 라인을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건반은 다른 건반과 비교했을 때 건반 깊이가 확연히 차이 나지는 않아서 capstan 라인을 조정을 해서 해머 라인을 맞춰 보겠습니다.
예, 정확하게 잘 맞아졌네요. Capstone 라인만 과도하게 변화를 주기보다는 건반 깊이도 일부 타협을 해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모나지 않게 해머 라인과 백잭 라인이 형성이 됐습니다. 요게 백잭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해머 라인을 맞추는 한 가지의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조정을 통해서 해머 스톱을 해봤는데요. 백잭 라인이 맞지 않을 경우 우선적으로 점검해야 될 사항이 건반 깊이, 건반 높이, lost motion, let-off, capstone 전후 정렬, 그리고 catcher shank 길이를 파악해 잘 조정해서 해머 라인과 백잭 라인이 일직선이 되도록 조정합니다. 라인 정렬을 할 때 중요한 사항은 운동량인데요. 해머 라인이나 백잭 라인이 현에서 가까우면 액션과 건반의 운동량을 줄이고, 반대로 멀어지면 액션과 건반의 운동량을 늘려주면서 조정합니다. 이상으로 업라이트 피아노의 해머 스톱 라인 정렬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기본적인 조정도 중요하지만 결국 운동량의 가감을 통해 해머 스톱을 정밀 조정하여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교육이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3편 음색에 관한 정렬이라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바랍니다. 감사합니다.